야, 하다 보니까 재밌어. 뭔가 느낌이 좋다 할까?
이거 씨발 메시지가 너무 많습니다.
상대 솜브라 있어.
너
아, 위도우 있다고? 못됐네.
솜브라 딸피 P1.
야, 겐지 완피, 겐지 완피. 아, 위도우 있다. 머리 조심해. 가지마.
야, 파라.
걔네 위도우 팔아.
파르시.
쟤네 왜 이렇게 못 맞춰?
아,
잘 맞추네. 여기 팔아, 여기 팔아.
아, 뭐야.
아이고. 아, 선물 앞에 인데.
아유, 대처 맞는다.
아, 좆대. 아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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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위도우 정면.
차라리 맞도 할래.
맞또, 맞또.
파라는 누가 봐?
야, 우리 윈스턴 빼자 대신. 윈스턴 의미 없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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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아이씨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이, 왜 승질을 내? 챙겨주는 사람한테.
아, 비움비움 나오자마자
겐지 필, 겐지 다 필, 겐지 다 필.
개피야!
아, 장전.
겐지 개새끼야, 겐지 짤.
미안.
나이키 한 번만.
나가 눈대.
아, 윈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두 방 꽂아줬다.
조합이 좀 죽같네. 파라 개피야. 왜 메르시 왜 날 봐? 아, 빡쳐 씨발.
아니야? 거의 안 보인다, 윈터.
아, 메르시
아이고, 방벽 없는데 미안하다.
장전.
빡치네.
저기.
아, 진짜 파라 따는 건데 방금. 이걸 못 봐줘?
장전.
어, 파라 짤, 파라 짤. 위도 내가 볼게, 위도
빨리, 빨리.
아, 뭐야.
내가 볼게.
아, 또 나
야, 뒤에 겐지. 뒤에 겐지. 한 번 살려줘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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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짤.
아유, 진짜
나이스.
근데 손보라, 저기.
뽕을 개돌렸네. 파라 그대로.
아, 손보라, 개새끼, 진짜.
한 번 어디 있는데?
금방 깼냐.
손보라 짤. 파라 정면에.
파라이.
이거 봐.
아, 이거 맥크리 봐줘야 되는데 미안해.
아, 위도 딱 필인데, 와, 씨발, 두 대 맞췄는데.
아, 이거 맥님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. 이거 그럼 못 살려. 맥 안 보여. 아, 이거 왜 이러냐?
Salut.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또
위도우 공이야.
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나이스. 아, 잠깐만, 존나 아파. 와, 잠깐만.
파라 반. 파라 개피.
파라 짤.
겐지
겐지 개피. 겐지 개피. 겐지 개피.
안 보여.
어디 있는데?
겐지 물었어. 겐지 뒤에 있어야 님들아. 겐지 짤.
아유. 아이씨, 방벽 썼는데 바로
윈스턴 형 뛰어봐. 아니, 못 뛰네.
공수 바꿀게.
모두 함께 싸웁시다. 한 번 더 해보자.
아, 이거 뽕 주고 죽었어야 되는데 미안.
오케이, 빠지자.
어? 파라 면상 썼어 나한테.
아, 나이스. 할 수 있어, 이거. 할 수 있겠다. 이거 위도우가 많이 잘라놨어.
하지만 우린 다 잘렸어.
이겨내기.
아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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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파라 잘라놨어.
내가 해볼게, 내가 해볼게. 아, 뭐야, 나 왜 줘, 나 왜 줘? 나 왜 줘?
아, 줄 사람이 없어. 줄 사람이 없었어.
위도우 조심.
미안.
줄 사람 없으면 안 주면 되지.
On était 반가워.
위도우 짤.
그거 인정.
오, 존나 우도.
그거 인정.
야, 줄 사람이 없는데 내가 줬잖아.
안녕.
줄 사람 없으면 안 주면 되지.
아, 주고 싶었어.
아, 개 아파.
돌아오.
겐지 반피. 겐지 딸피. 필이야.
솜브라 개피, 솜브라 개피, 솜브라 개피.
평타하는데.
아니 애들이 다.
파라 개피.
위도우 짤.
파란데.
아우.
아, 미치겠다.
아,
야, 원숭이 엿먹으래.
마무리 경지.
퍽.
나 이거 뭐야?
아, 나 궁 쓰고 바로 바꾸고 싶거든? 궁각이 안 나와.
야, 이거 파르시만 묶어도 개이득인 것 같은데, 약간.
Rendez-vous avec 안녕. Salut.
아, 이거 왜 이러냐?
Bonjour. 안녕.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파라 있어, 파라 저기. 나이스. 어, 아나니 나이스.
아, 힐 안 돼?
나이스.
아, 파라 딸피.
짤.
아, 나 해킹 당했어.
나이스.
어디, 어디, 어디? 거기 힐 안 돼.
아, 파라.
나 맨 뒤에 있다, 얘들아.
파라 잡아줘.
왼쪽.
파라 짤.
아, 상대 위도.
나 엄청 뒤에 있어. 힐 안 돼. 딸리면 개손해다.
이거 끝나면 은주 온대. 은주 초대할게.
아, 저거 잘라.
바꿔야지.
아, 괜히 딱피, 괜히 딱피, 나이스.
죽음뿐.
아, 죽었다.
알렸어. 응, 잘 가.
죽었어.
조심해서 다녀.
여기 있다. 아, 파라랑 같이 있어.
겐지.
이거 죽었네.
저격수야. 남은 시간
와, 뭐야, 이 새끼, 뭐하는 새끼야?
아이, 터졌어.
나한테 왜 이거 쓰고 그래?
뭐야.
나 공,
야, 파라 개피야, 파라 개피야.
Bonjour.
잡아줘.
안녕.
안 보여.
아,
윈선 뛰어봐.
아, 나 로봇이 없어서.
곧 목적지에
아니, 왜 주는 거지, 계속? <laughs> 진짜.
아, 줄 사람 없다니까.
불사 없으면 안 주면 되지.
아, 그러면 그거 그냥 삭혀도?
남은 시간 30초.
아, 바로 잡아야 돼.
야, 너 힐 안 돼.
시간이 없어.
살려주세요.
야, 파라 새끼 잡아. 파라 필이야.
야, 윈선,
파라님?
아, 멋있어.
갈고리 빠졌어. 아직 없어.
나이스. 이겼어, 이겼어.
1배.
네? 네? 안녕.
왜 안 와?
못 비비지. 디바 궁 날렸는데.
승리.
은주 부른다.
최고의 플레이.
아 씨발 탭이 안 눌려 이거.
탭 안 눌러주면 개빡치는데.
존나 열받아. 이 키보드 개 병신이야 이거. E도 잘 안 눌려.
와, 개빡쳤네.
조선이가 어딨어 이 병신 새끼야.